저희가 호실 두 개 정도는 임대차를 완료한 집이기도 해요. 어, 뭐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필드에서 피부로 딱 와닿는 집이죠. 뭐 그 정도로 임대차 아주 인기가 있는 위치고요. 위치 접근성 대부분 보셔도 아주 뛰어납니다. 어, 제가 그렇게 딥하게 설명드리기보다는 그냥 주인분께서 이 집을 사실 때 등취득세까지 십삼억 초반 정도 금액을 쓰셨기 때문에. 안녕하십니까, 하우스프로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요 바로 뒤에 한번 비춰봐봐요. 여기 티비씨 방송국 바로 뒤편에 대도로 한 블록 뒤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을 소개드릴 거예요. 위치 접근성 아주 좋아요. 요 뒤편 삼 호선 지상철역 수성못역까지 걸어서 횡단보도 건너는 시간까지 이 분 삼십 초 정도 하면 충분히 도착이 가능하고요. 요 바로 앞에 또 횡단보도가 있어요. 길 건너가기도 편하고 바로 뒤편으로 버스 정류장도 바로 코앞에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하기 일단은 제일 편리하고요. 그리고 대도로 한 블록 뒤에 있다 보니까 여성 세입자의 선호도가 높은 다가구 건물입니다. 자, 그럼 건물까지 한번 가볼게요. 잘 따라와요. 이 주변으로 뭐 벤츠, 비엠더블유, 뭐 테슬라, 뭐 대형 브랜드, 프랜차이즈 웬만한 상권 다 갖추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근처에 뭐 생활환경 편의시설 크게 불편함이 없고요. 실거주하기도 임대하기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. 여기 보면 통상가 새롭게 많이 지어놨죠. 지금 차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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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대하고 있어요. 제일 먼저 편의점부터 들어와 있네요. 여기 같은 경우 맨날 세놓으러 오다가 또 건물 매매하러 오니까 기분이 또 남다릅니다. 보통 세입자분들이 두산동 쪽에 방을 구하면 어, 딱 집어서 요 티비씨 방송국 근처 그리고 두산오거리 안 넘어갈라 그래요. 그러다 보니까 딱 요 건물 같은 경우는 공실이 나오면 이 주가 채 가지 않습니다. 빠르면 삼 일 정도 하면 충분히 공실이 소진이 되는 위치고요. 제가 서론이 너무 길었죠. 목적지까지 그냥 말없이 한번 가볼게요. 되게 가까워요. 저기 바로 앞에 당구장 바로 옆에 있는 저 건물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여기 길 같은 경우는 원래는 사 미터 도로예요. 사 미터 도로인데 양 옆으로 건물을 짓다 보니까 조금씩 물리고 이격된 거리가 있어서 차량이 들어오고 나가기에는 크게 불편함이 없는 폭을 갖추고 있어요. 하지만 그래도 사 미터라는 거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어, 오늘 건물 같은 경우 매매 금액이 괜찮게 나와 있거든요. 평당 금액, 매매 금액으로 이 사 미터 도로 요건에 대한 핸디캡을 어느 정도 상쇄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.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에요. 뭐 보시는 분들이 모두 공감하실 수는 없어요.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건물 한번 비춰줘요. 전체적으로 보고, 주차, 주차의 경우 제일 좌측부터 하나, 둘, 중간에 하나, 그리고 또 오른쪽 하나, 둘, 제일 끝에 하나, 둘. 보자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총 일곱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. 반대편이 저희가 걸어서 들어온 길이고요. 그리고 쭉 따라가면 사 미터 도로지만 이렇게 관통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건물을 기준으로 좌측이든 우측이든 어느 쪽으로 들어와도 뭐 크게 불편함이 없어요. 실내로 한번 보시죠. 어, 외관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뭐 입구 쪽에는 파벽돌 시공이 되어 있고 위에는 에스엠씨 불연 천정, 천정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뭐 설명을 안 해도 다들 잘 아실 거예요. 요즘에 구독자분들이 더 잘 아세요. 어, 뒤에 한번 보죠. 공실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. 자, 요거 오백일 호 주인 세대 말고는 전체 도시가스 밸브 열려 있어요. 이 추운데 도시가스 밸브 안 열고는 못 살아요. 그러므로 즉 현재 주인 세대 빼고 공실 없이 모두 임대차 완료 중입니다. 바닥의 경우는 뭐 칼라 콘크리트 시공이 되어 있는데 뭐 관리를 안 한 것 치고는 그래도 좀 깨끗합니다. 나름 쓸만해요. 따로 뭐 보수나 수리할 정도는 아니고요.
비밀번호.
공동현관 들어오자마자 일 층에는 방 하나, 거실 하나, 투룸 구조의 근린생활시설이 있습니다. 여기 면적 같은 경우는 삼십육 점 팔 제곱미터, 평수 환산 시 십일 점 일 평 정도 되겠습니다. 뭐 구조 크기 무난하고요. 뒤쪽으로 보면은 사 채널 씨씨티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, 어, 거미줄 <laughs> 주인분이 좀 바쁘신가 봐요. 거미줄이 좀 있네. 요 계단 아래쪽에 창고 공간. 아, 뭐 많다. 뭐 되게 많아. 본격적으로 이 층, 삼 층 한번 볼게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용도 지역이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뭐 눈치 빠른 저희 구독자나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 아실 거예요. 이 도로는 동쪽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약간의 일조권 사선 제한 받는 부분이 있어요. 주인 세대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 층하고 삼 층에 가구별은 똑같아요. 원룸 세 가구, 쓰리룸 한 가구씩, 원룸 세 개, 쓰리룸 하나, 위에도 원룸 세 개, 쓰리룸 하나. 어, 그리고 저희가 이 근처에서 업을 하다 보니까 지금 방금 보신 이 층에 이백이 호 원룸 같은 경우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삼십오만 원, 삼 층 삼백일 호 오백사십오만 원, 요 두 가구 이백이 호, 삼백일 호 저희가 직접 손수 임대차를 완료한 호실입니다. 아직까지도 잘 살고 계시고요. 두 분 다 여성 세입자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뭐 위치가 대도로서 많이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여성 세입자분들이 많이 선호합니다. 오랜만에 하니까 숨이 얼마나 차는지 아침마다 운동을 하는데도 이 지경이에요.
근데 안에 청소가 좀 덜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청소를 좀 해야겠고, 뭐 채광창 같은 경우는 되게 괜찮습니다. 뭐 이렇게 센스 있게 만들어 뒀는데, 등, 등 누가 훔쳐갔어. <laughs> 등 어디 갔어 이거. 이 주인세대 조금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욕실 같은 경우 저렇게 창 있는 것까지는 괜찮고, 어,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게 몇 년 전 건물이다 보니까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아닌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, 칼라 같은 경우 요때는 이 칼라 많이 썼죠? 뭐 gray, blue, white 이때는 되게 많이 썼어요. 뭐 지금 봐도 촌스럽지 않아요. 괜찮네요. 부엌의 상부장, 하부장 같은 경우 원톤으로 뭐 깔끔하게 돼 있고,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요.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쓰기에는 조금 좁을 것 같긴 해요. 한 세 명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명 이상 식구가 쓰시기에는 조금 작기는 합니다. 요쪽에 냉장고 두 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뭐 앞뒤로 아트월, 아트월 폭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. 보통 아파트 서른세 평 정도 크기 충분히 나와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보통 테라스 공간이라고 하는데 요 부분이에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여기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건물이 동쪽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남쪽, 북쪽 길이가 길지 않다 보니까는 이 정도 일조권 사선 제한을 받는 부분이 있어요. 쉽게 말해 건축 면적 허실이죠. 모두 다 잘 알고 계시죠? 뭐 오랜만에 한번 설명드려봤어요. 뭐 다 알고 계시리라 믿고, 뭐 불법 건축물이라든지 이런 건 없어요. 그리고 요 바닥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좀 많이 안 좋아. 좀 서운해. 좀 손 봐야 될 것 같아요. 건물의 상세 내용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어, 먼저 주소부터 말씀드릴게요. 아까 전에 뭐 위치를 대략 설명드렸지만 주소 입력해서 위치 정확하게 한번 더 보시고요. 대구 수성구 두산동 백구십사 다시 십일 번지입니다. 백구십사 다시 십일 번지. 가구별로는 원룸 여섯 가구, 투룸 한 가구, 쓰리룸 두 가구, 주인세대 총 열 가구 구성입니다. 대지 평수는 이백사십구 제곱미터, 평수 환산시 칠십오 점 삼 평, 사용승인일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오일 되겠습니다. 매매금액 십삼억 오천, 대출 오억 구천, 대출 오억 구천 중에 현재 주인분은 오억 정도 사용하고 계시고요. 보증금 주인세대까지 월세 임대시, 어, 주인세대의 경우는 이천에 백삼십만 원 측정을 했고요. 뭐 주인분 같은 경우 현재 이 공간을 전세 보증금 이억에 월 관리비 이십만 원에도 놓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하지만 요즘은 전세 손님이 조금 뜸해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월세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려봤어요.
어, 주인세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백삼십, 월세 임차 시 총보증금 사억 오백만 원, 인수금액 삼억 오천오백만 원, 이자 공제 전 월수입 사백사십만 원, 이자 공제 후 월순수입 백이십만 원 되겠습니다. 이자 공제한 월순수입은 제가 이율을 육 점 오 퍼센트 해서 계산을 해보았습니다. 매매가 십삼억 오천. 이 십삼억 오천이 중요한 이유가 주인분께서 이 건물을 매수하실 때 대략 십이억 육천 조금 넘게 주고 매수를 하셨어요. 거기에서 등취득세, 뭐 부동산 중개수수료 플러스 하면 거의 원가 금액이 십삼억 초반 정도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지금 십삼억 오천 그러면 거의 샀는 가격에 처분하시는 금액이에요. 이 정도 위치에 크게 마진 없이 이렇게 처분하는 금액은 정말 괜찮은 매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여기 깨알같이 책꽂이 있어요, 책꽂이. 뭐 근데 크게 쓸모는 없겠다. <laughs> 이거 지금 복층 올라가는 공간인데, 아, 여기 난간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. 제가 아까 올라가다가 뭐 안 급해서 한번 자빠링 했거든요. 어, 난간대 있었으면 안 그랬을 건데 좀 난간대 없는 게 흠이긴 합니다. 복층에도 이렇게 도시가스 인입이 모두 되어 있고요. 뭐 어떤 집은 가면 복층 공간에 전기 판넬 사용하는 데도 있어요. 뭐 하지만 여기는 도시가스 복층까지 공급이 됩니다. 바닥에 조금 보수가 필요할 것, 필요합니다. 좀 엉망이에요. 전부 빌딩 숲이에요. 전부 빌딩 숲. 이러다 보니까 임차인들이 이 집을 안 올 이유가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호실 두 개 정도는 임대차를 완료한 집이기도 해요. 어, 뭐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필드에서 피부로 딱 와닿는 집이죠. 주인분이 실거주하시기에도 주변 생활환경 편의시설 모자름 전혀 없고, 아까 말씀드렸죠. 뭐 벤츠, 비엠더블유, 뭐 테슬라, 뭐 웬만한 브랜드, 프랜차이즈 상권 모두 즐비해 있고, 요 뒤에 그리고 먹자골목 상권 있고요. 어마어마해요. 요 상권이 아침까지 갑니다. 뭐 그러다 보니까 보통 여기 임차인을 받아보면 요 근방에 출퇴근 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는 걸어서 나는 오 분 안으로 출퇴근 할래. 그래서 뭐 어제 같은 경우도 저희가 손님 만나 뵀는데 딱 이 집을 찝더라고요. 미고하우스 근처로 집을 구해주세요. 저는 처음에 깜짝 놀라서 미고하우스 살던 분인 줄 알았는데 자기가 이 근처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 정도 위치면 괜찮다 싶어서 저한테 어제 전화 와서 미고하우스 근처로 집을 구해주세요 그랬는데 이 근처에 지금 방이 없어요. 그래서 조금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려놨습니다. 어, 뭐 그 정도로 임대차 아주 인기가 있는 위치고요. 위치 접근성 대부분 보셔도 아주 뛰어납니다.
이 건물 같은 경우 뭐 최초 매매가가 십육억이었기도 한데 뭐 제가 그렇게 딥하게 설명드리기보다는 그냥 주인분께서 이 집을 사실 때 등취득세까지 십삼억 초반 정도 금액을 쓰셨기 때문에 지금 내놓은 십삼억 오천 금액은 괜찮은 매매 가격이다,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. 거기서 가격 절충이 조금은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한번 해볼게요. 오늘 보신 매물에 대하여 궁금하신 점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보다 더 나은 매물로 뵙겠습니다. 하우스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